안녕하세요. 오늘은 와이업 올뉴 지니 리뷰를 하려고 남편 대신 제가 하는데요. 저희가 삼남매를 키우면서 이번에 처음으로 휴대용 유모차를 구입하게 됐어요. 아무래도 주 사용자가 저다 보니까 리뷰하는 건 제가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이렇게 리뷰를 하게 됐습니다. 먼저 남편이 퇴근하고 와서 언박싱하고 있는 장면인데요. 가방걸이랑 사용 설명서가 같이 들어있고요. 그리고 여기 박스 상태를 보시면 이렇게 빼기가 굉장히 좀 수월한 편인데 딱 봐도 이 휴대용 유모차가 굉장히 컴팩트하다는 걸 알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번에 사은품으로 받은 유모차 전용 선풍기고요. 생각보다 바람이 약해서 좀 어린 영아들이 사용하기에 좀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설치하기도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어서 우리 막둥이 요셉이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자꾸 떼서 갖고 놀더라고요. 그리고 다들 말씀 안 드려도 아실 컵홀더 굉장히 편리하고 좋은 것이지요. 딱 봐도 굉장히 컴팩트한 부분이 있는데 저희가 아무래도 삼남매다 보니까 트렁크에 짐이 꽤 많아요. 아이들이 자전거를 좋아해서 자전거도 넣고 하다 보니까 꽤 많아서 짐이 되게 많아서 트렁크가 늘 가득 차 있어서 좀 작은 유모차가 필요해서 제가 이번에 남편을 좀 졸라서 사게 됐답니다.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별다른 거 없이 그냥 되게 잘 펴졌죠. 지금 뒤쪽 바퀴를 달아야 되는 상황이라 그 바퀴가 설치되지 않은 상태로 오거든요. 근데 생각보다 굉장히 조립은 쉬워서 남편이 금방 설치했었던 걸로 기억하고 있어요. 바로 구멍에다가 바로 꽂아서 조금 돌리니까 바로 설치가 완료됐습니다. 딱 봐도 굉장히 핸들링이 좋을 것 같은 느낌이 있죠. 물론 저희가 그 전에 사용하던 큰 유모차가 굉장히 핸들링이 좋아서 조금 불만족스러운 부분도 있지만 전반적으로 가볍고 작은데 핸들링이 꽤 괜찮아요. 이따가 또 저희 둘째 아이가 좀 타보긴 할 건데 차양막이 많이 내려와서 햇빛 가리기는 참 좋더라고요. 촬영 중에 저희 딸아이가 삼각대를 건드려서 조금 흔들렸는데 전반적으로 굉장히 확실히 휴대용 유모차답게 굉장히 가볍고 그리고 컴팩트하다는 느낌이 확실히 있어요. 그리고 이 부분도 수납이 가능해서 제가 좀 원했던 부분이기도 하고, 또 저희가 한 번도 휴대용 유모차를 사용하지 않다 보니까 지금 남편이 설치한 이 T-bar을 저희 아이들이 처음으로 경험하게 됐답니다. 그래서 저희 아이가 굉장히 들떠 있어요. 굉장히 해맑게 웃고 있죠. 그리고 휴대용 유모차도 처음이다 보니까 저렇게 거의 180도 가까이 이렇게 누울 수 있는 유모차를 아이들이 타본 적이 없는데 되게 좋아하더라고요. 저 팁바에 흥분해 있는 우리 둘째 아이가 보이죠? 그리고 이렇게 아이가 잘 있는지 볼 수 있는 창구멍이 있고요. 그리고 뒤쪽에도 보면은 주머니가 조그맣게 있어서 여기에 휴대전화를 넣을 수도 있고 지갑 같은 거 넣기에도 좋더라고요. 그리고 벨크로로 연결되어 있는 찍찍이죠. 그걸로 연결되어 있는 부분을 뜯으면 아이가 완전히 보이고, 그리고 지퍼로 저희가 이거를 안 했는데 지퍼로 열면은 그 메쉬 소재로 이렇게 그물이 있어서 그쪽으로 바람도 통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제가 이 유모차를 선택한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이기도 한데, 이 등받이 높낮이 조절이 보통 휴대용 유모차는 끈으로 하는데 와이업 올뉴지니 같은 경우에는 클립으로 할 수 있어서 굉장히 쉽게 그 등받이 높낮이를 조절할 수가 있고요. 수납 공간도 충분하고요. 그리고 우리 남편이 지금 가방걸이를 걸고 있죠. 괜히 이 가방걸이는 늘 갖고 싶었는데 그전에는 필요가 없었는데 지금 이거 쓰니까 참 편하고 좋더라고요. 이렇게 아이가 있는데도 제가 쉽게 아이 등받이를 올릴 수 있죠. 그 다음에 저 약간 문제가 많은 저 선풍기를 남편이 설치를 하려고 하는데요. 우선은 이게 와이업 전용 선풍기라고 써 있었던 것 같은데 사실 설치할 자리가 조금 애매해서 남편이 되게 이렇게 막 여기저기 해보다가 결국엔 팁바에 이렇게 했는데, 이게 저희 큰아이들이 하기에는 조금 바람이 너무 약하고 아주 어린 아이들이 하기에는 적당한 바람일 것 같아요. 근데 또 저희 막내 요셉이가 하기에는 이 녀석이 손으로 충분히 그냥 뺐다가 막 갖고 놀다가 바닥에 던질 수 있는 그 정도로 잡혀져 있어서 아무래도 좀 불안하더라고요. 근데 또 엄마가 하기에는 바람이 너무 약해서 저게 좀 소용이 있나 싶어요. 그냥 저렇게 우리 둘째 아이가 하고 있는 것처럼 장난감으로 하기에는 꽤 괜찮은 것 같아요. 네, 이번엔 접는 장면인데요. 저희 뒤쪽에 버튼을 누르면 한 번에 이렇게 접혀요. 근데 와이업 올뉴지니 같은 경우에는 저 등받이를 180도로 완전히 다 뒤로 꺾고 나서 접어줘야지 잘 접히거든요. 근데 지금 저희가 이거 처음 접는 거라서 약간 살짝 올라와 있는 부분이 보이죠? 이쪽 등받이 쪽이. 이게 사실 좀 덜 접힌 상태라서 이런 건데, 완전히 다 펴고 접었을 경우에는 이것보다 훨씬 더 컴팩트한 모양으로 접혀져요. 이건 저희가 그 안전벨트 관련해서 하는 거를 찍지 않아서 한 번 더 마트 갔다가 한번 찍었는데요.
이게 벨트를 하는 게 하나하나씩 하다 보니까 좀 불편하더라고요. 근데 팁바가 있어서 벨트를 안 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희는 안전벨트를 꼭 해야 되는 부모들이라서 벨트를 채우다 보면은 사실 아이랑 좀 실랭이를 할 때가 있는데 그럴 땐 조금 불편한데 이거를 또 벨트를 풀 때는 아주 좋아요. 이렇게 원터치로 보시면 한 번에 탁! 이게 정말 편하고 좋더라고요. 이번에는 남편과 아이들이 유모차를 끌고 다니는 핸들링 모습인데 생각보다 굉장히 조금 낮은 턱이 있으면 사실 가기가 힘든데 그래도 우리 큰아이 6살인데 큰아이가 끌고 다니는데 그렇게 막 어려워하지 않고 가볍게 잘 밀고 다닐 수 있을 정도의 유모차예요. 굉장히 부드럽게 잘 하고 다니죠. 저도 그렇고 한 손으로 아이를 한쪽으로 오른손으로 안고 왼손으로 유모차 펴는 게 조금 힘들지만 그래도 가능한 유모차예요. 그리고 가방을 한 손으로 들고 한 손으로 접어서 트렁크에 넣는 것 또한 이게 가능해서 이 휴대용 유모차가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편안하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